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토요일, 잠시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이 있고 또 강의 준비 등 잠깐 짬을 내어서 한 20분 정도 주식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 미국발 증시는 다우는 소폭 하락, 나스닥은 소폭 상승한 하루였습니다. 따라서 월요일 우리 장은 미국발 증시 뭐 특별한 영향을 받을 것은 없어 보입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공개, 아마 자동차 등등 4월 2일 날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 거니까 한번 체크하길 바라고, 연준의 파월의장은 기준금리를 이 금리 인하 서두를 필요가 없다, 이런 코멘트도 있었습니다. 또 그래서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가 조금 더 주춤했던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국내 주식시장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조금 중장기적으로 잘 대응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다음 주에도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가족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 술술 잘 상승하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간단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추세 7, 추세 7. 늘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추세는 정말 정말 중요하다. 저도 이제 내일 밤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강의 후반에 관심 종목 top 10을 골라야 되는데, 어제 1200개의 종목을 골랐고 그 중에 약 76개 종목을 1차 필터링 했고, 네, 오늘 이제 2차 필터링 약 25개로 정리했고, 내일 아침에 나머지 10개를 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은 뭐 한 50개 정도 뽑으면 너무 쉬운데 10개를 뽑는 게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종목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그러한 종목 조금 잘 스스로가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를 기대합니다. 항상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어쨌거나 요런 추세가 저는 가장 좋다. 예, 가장 좋죠, 여러분? 예, 가장 좋은 추세, 가장 좋은 추세, 가장 좋은 추세. 그리고 중간에 매집의 흔적, 거래량 매집의 흔적이 있어야 된다. 네, 그래서 요때 사거나 요때 사거나 언제 팔까요? 예, 요럴 때 팡, 팡, 팡. 예, 요럴 때 팔면 된다. 사부작 사부작 사고 팡팡해서 파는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은 뭐 오래 갖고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상승한다라고 하는 것이 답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뭐 무조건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되겠다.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어떤 종목을 갖고 앞으로 2년 있다가 3년 있다가 예, 무조건 상승한다. 이런 종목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점. 항상 여러분 주식 투자는 원칙적으로 high risk high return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자, 지난 금요일 홈런이 있어서 감사의 커멘트가 있었던 두 개의 종목 간단히 정리하자면 로봇 관련주죠. 대구 경북의 삼익 THK, 삼익 THK. 예전에 또 삼성 얘기도 나왔었습니다만 어쨌거나 삼성은 먼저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투자를 해서 이제 인수를 해버렸고, 삼익 THK도 언급이 됐었었는데 최근에 추세가 상당히 좋았다. 예, 상당히 좋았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직관적으로 단타 성향들은 지난 금요일 대량 거래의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요때 50% 팔고, 월요일날 또다시 급등한다면 50% 팔아서 전량 정리하고 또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 보는 것은 어떨까? 그것은 이제 각자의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뭐 주식 프리패스반 또 가입자 구독자 여러 번 언급했던 HVM입니다. HVM 뭐 여러 번 언급을 했었었고요. 다만 사실은 이제 여기 대량거래 있고 여기 어찌 보면 여기 돌파를 못하는 거니까 오히려 매도의 타임. 그러나 요 쌍고점을 돌파하는 요런 자리, 3만 원을 넘어가는 자리는 상당히 좋았더라라고 하는 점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종목은 뭐 단기적으로는 매도도 좋습니다만 어쨌거나 3만 원을 깨서는 안 된다. 여기는 반드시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3만 원을 깨는 순간 오히려 매도의 타이밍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수익을 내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축하드리고, 네, 익절도 축하드리고, 또 투자할 만한 종목은 많으니까, 예, 또 잘 갈아타보는 것은 어떨까. 자, 여러분 강의 광고 하나만 하고 갑니다. 두 개인데, 자, 내일이죠. 2월 16일 밤 9시 주식 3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네, 이제 좀 오래된 강의이고요. 주식 종목 발굴과 선정 노하우, 차트 분석의 노하우, 관심 종목 top 10 등에 대한 언급을 하고요. 그 3개월 프리패스반에 6개월 프리패스반 플러스 3개월 보너스 드리는 총 9개월, 2월 28일까지만 요거는. 그래서 주식 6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하니까, 자, 기회가 된다면 함께 하기를 기대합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와 신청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신청하실 분들은 내일 오후 5시 이전에 꼭 신청하시고 네이버 폼도 작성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추세가 좋은 7개 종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세가 좋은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유니트론텍입니다. 자, 또 함께 가보는 거죠. 자, 유니트론텍 여러분, 일봉의 점수입니다. 자, 일봉. 네. 자, 유니트론텍은 일봉 점수 100점 만점에 여러분 몇 점일까요? 100점 만점에 몇 점일까요? 자, 숫자는 있는데 아무도 없는 듯. 네, 그런 분위기네요. 그죠? 예. 자, 그러면 어쨌거나 오늘 이따가 우리 가입자분들, 그 다음에 댓글을 다신 분들에게만 종목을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여기 대량거래인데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매도보다는 매집의 흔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추세는 뭐 한 11선 대응하면 어떨까 라고 하는 점이 있고, 종목적으로는 지금 여기가 지금 전부 다 가장 큰 매물대들이죠. 오히려 거래량 증가하면서 6,000원을 돌파하는 자리가 온다면 이럴 때는 조금 더 주목해보자. view가 너무 좋은 것이니까, 그죠? 네, 그런 부분들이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래량이 터지기를 기대하면서 저희 점수는 92점. 저희 점수는 92점. 네. 자, 여러분 추세가 좋은 두 번째 종목은 루미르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루미르의 점수 100점 만점에 저도 이제 그 1000여 개의 종목을 필터링 했다가 관심 종목 50까지는 저도 지금 갖고 있죠. 네, 왜냐하면 내일 밤 10개를 고르기 위해서 지금 50개를 돌리고 있는 거니까 top 50에는 못 들었지만 여전히 추세가 좋은 종목들입니다. 그냥 잘 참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박상호 92, 이영일 94. 네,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놓고 본다면 중장기적으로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 종목 루미르. 저의 점수는 93. 네. 자, 추세가 좋은 오늘 세 번째 종목은 여러분 화승인더입니다. 화승인더. 화승인더는 우리 뭐 유튜브에서 여러 번 언급했었었는데 지금이 뭐 가장 고점인 거니까 가장 좀 좋아 보인다. 자, 화승인더의 일봉 점수 여러분 100점 만점에 점수 한번 주세요. 너무 좋죠? 우리 유튜브 뭐 주식 프리패스반 가입자 구독자들한테 여러 번 언급했던 종목이기도 하고 요런 타임에서도 또 요런 타임에서도 계속해서 언급했던 네, 화승인더. 주봉을 보면 훨씬 더 아름다운 화승인더. 자, 우리 박상호님 100점 축하드립니다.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잘 대응하면 어떨까라고는 점이 들고 저는 이제 94점. 다만 잘 대응하자. 그렇게 가봅니다.
자, 오늘 저의 추세가 좋은 네 번째 관심 종목은 한전기술입니다. 자, 한전기술의 일봉 점수 100점 만점에 여러분 한번 점수 줘보시고요. 좋습니다. 점수는 뭐 각자의 선택인 거니까. 예. 자, 지금 뭐 추세는 상당히 좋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특히 이제 앞에 여기를 돌파를 해야 됩니다. 74,000원. 74,000원을 돌파를 못하고 떨어진다면 오히려 매수는 보류, 돌파한다면 오히려 점수는 94, 5점으로 올라가는 거죠. 지금의 점수는 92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기술. 자, 오늘 다섯 번째 추세가 좋은 종목은 대아티아이입니다. 대아티아이. 내일 밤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관심 종목 top 10을 위해서 50개 종목 지금 마지막 필터링, 예, 50등 안에는 못 들었지만 요 정도면 한 100등 안에 들 수 있는, 예, 오늘 종목들 한번 좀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대아티아이의 점수 여러분 100점 만점에 대아티아이. 자, 빅토리 96. 좋아요. 어쨌거나 추세로서는 상당히 좋고 남북 경협주이기도 하지만 중요한 건 여기 대량 거래를 돌파한 것 같아요. 이렇게 놓고 본다면, 자, 요걸 돌파한 것은 아주 좋은. 그 다음에 이제 앞에 3,400원만 거래량 실으면서 돌파한다면 요럴 때는 조금 더 주목하자라는 생각이 드는 대아티아이는 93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이 좋은, 추세가 좋은 여섯 번째 종목은 오로스 테크놀로지입니다. 오로스 테크놀로지. 자, 여러분 오로스 테크놀로지의 일봉 점수, 한번 주세요. 오로스. 자, 오로스. 자, 치즈 100점 축하드리고 20196 좋습니다. 자, 이제 관건은 요런 것들은 지금 요렇게 놓고 본다면 다 돌파했어요. 굉장히 좋아 보이고 앞에 25,000원만 돌파한다면 더욱 좋은, 실적도 turnaround. 다만 이제 잘 대응을 하자라고 하는 점. 저희 점수는 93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세가 좋은 마지막 일곱 번째 종목은 여러분 한전산업입니다.
자, 빅토리 좋아요. 94. 자, 한전산업의 마지막 점수 201 96 좋습니다. 자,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여러분 파이팅 하시고, 네, 가입자 여러분들도 더욱 파이팅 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여러분들은 내일 밤 관심종목 top 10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네, 골라놨으니까요. 잘 보시고 내일 50개 종목들도 또 함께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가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하는데 많은 시간을 잘 할애하기를 기대합니다. 좋습니다. 자, 하이큐 선샤인 네, 100점 축하드립니다. 우리 가입자분들이니까 더욱 좀 파이팅 하시고, 그 다음에 유리시 94, 빅토리 97. 아까 한전기술은 나왔던 거니까 요거는 한전산업, 성규씨 96, 빅토리 한전산업 좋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은 추세가 나쁘지 않은 흐름이고, 여기는 이제 반드시 지지해야 돼요. 오히려 깨지면 보류, 지지를 해줘야 된다. 단기적으로는 여기 대량 거래를 돌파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점수는 한 91점, 한전산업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입자분들을 위주로 네, 댓글 다신 분들은 하나씩, 가입자분들은 두 개씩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점수를 한번 줘보는 거죠. 예, 점수를 한번 줘본다. 자, 궁금한 종목이 있다면 여러분 저한테도 종목을 하나 던져주세요. 하이큐 선사인 아까 했는데, 네, 삼익 THK. 자, 저라면 아마 지난 금요일 50% 팔고 월요일날 급등하면 나머지 50% 팔고 한번 튀어나온다. 저의 생각. 우리 하이큐 선사인 어떨까요? 그죠? 네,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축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점에서 대량 거래 장대 양봉은 한 번 정도 이제 매도의 타이밍 익절을 하기를 기대합니다. 선샤인 파이팅입니다. 박상호 AP 위성. 자, AP 위성은 저의 점수는 92점. 예, 좋은 흐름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유리씨 사명은 저의 점수는 93점. 또 잘 대응하기를 기대합니다. 모두 모두 좋은 종목들입니다. 네. 자, JST도 92점. 네, 잘 대응하기를 기대합니다. 치즈 닭볶음면 좋으시고요. 자, 아름다리 라온테크. 제가 뭐 주식이 얼마만큼 갈지는 모르죠. 그죠? 예. 그러나 지금은 추세가 깨져서 조심하자. 예, 조금 조정이 길어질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 듭니다. 파이팅 하시고, 성규씨, 한국항공우주, 예, 한국항공우주. 밑에서 이제 조금 반등하는 모습. 다만 사실 이제 이런 것들이 올라갈 때 앞에 대량 거래 매물대들이 있어서 저라면 한 번 더 가령 반등하면 저라면 아마 한번 털고 나오는 스타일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또 저점에서 올라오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요 정도 올라간다면 단기적으로 또 먹는 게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들 성규씨 파이팅 하시고요. 그 다음에 메이슨, 아이패밀리 SC, 예. 마찬가지네요. 그죠? 아까 한국항공우주랑 비슷하네요. 그죠? 아니, 이게 아닌가? 좀 돌진 않은 것 같네. 네. 자, 뭐 나쁘지 않은 흐름. 네. 뭐 추세는 나쁘지 않네요. 그죠? 예, 다만 기준을 잘 잡기를 기대합니다. 대한광통신, 네. 앞에서 한번 팔았어야 되는 것 같은데, 다만 이제 21선 어떨까? 21선에서 잘 대응해야 되겠네요. 그죠? AP 위성 아까 좋아 보이고, 예. 한솔케미칼, 예. 추세 나쁘지 않은, 예, 좋은 흐름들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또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저도 내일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강의를 위해서 종목을 1200개 돌렸고, 그 중에 76개 먼저 골라서 우리 어제 카페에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여러분들 보라고 올려놨고, 그 중에 지금 25개를 선정했고, 내일 아침에 20개를 선정해서 내일 강의 때 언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파이팅 하시고, 자, 다가오는 다음 주부터 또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모두 급등을 응원합니다. 다음 주는 월요일은 17일인 거니까 여러분 오늘 마지막 인사는 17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모두 최소한 17% 급등을 응원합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저녁, 행복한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인사는 숫자 17. 여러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저는 14를 써버렸네. 예, 17, 17, 17, 17. 네, 17. 자, 좋습니다. 우리 빅토리, 하이큐 션샤인, 아름다리, 김유리 모두 모두 수고하셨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선야, 선아, 빅토리.